자, 보니까 또 예, 한정 판매를 하네요. 프랑스 혁명 기념일이라고 해서 뭐 구실을 대가지고 하는데, 야, 얘들 이제 작전 알았어요. 원래 기존에 있던 패키지들 있잖아요. 그 기체들 공중전으로 치면 이제 비알들이 다 올라갔잖아. 원래 최대 비알이 십일 점 삼이었는데 십일 올라가면서, 그래서 뭐 한 십 언저리에 있던 골장비들이 이제 도태되고 그 위쪽에 골장비들이 나왔죠. 십일 언저리 쪽으로. 그러면서 패키지가 나왔는데, 그럼 십 언저리에 있던 애들이 사라졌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정 판매해가지고 골드로 팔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뭘 하냐니까 프랑스 뭐 해가지고 해가 기념일을 해가지고 밀란이랑 보뚜루, 어, 판매하고 있습니다. 밀란 보뚜루. 밀란은 저도 있거든요. 예, 밀란도 그렇고 보뚜루도 그렇고 공대공이 좋은 건 아니에요. 예, 그러니까 캐스 능력이 좋고, 뭐 보뚜루를 공중전에서 탄다면 말 그대로 달려가가지고 폭탄 런입니다. 아, 보뚜루는 아마 보뚜루까지는 아마 공중 스폰일 거거든요. 그래서 게임 안에서 보니까 이제 구 점 칠이고 이제 보뚜루는 구 점 영이에요. 그리고 보뚜루는 가격이 팔천삼백팔십 골이고요. 밀란은 아마 구천 골 언저리겠죠. 이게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짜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판매 중입니다. <laughs> 구입하실 분들 구입하세요. 캐스 능력 하나는 밀란도 좋고 보뚜루도 좋아요. 근데 둘 다 얘는 기만치 없고 얘는 있나? 보뚜루도 기만치는 없네요. 없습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음, 십칠 일까지, 칠월 십칠일 저녁 아홉 시까지네요. 예. 구입하실 분들 구입하세요. 그리고 뭐 여기에 뭐 데칼도 준답니다. 이거는 뭐 삼 랭크 이상 장비로 타면은 줄 거예요. 어, 삼 랭크, 그죠? 삼 랭크 이상 장비로 칠십 퍼센트 달성하고 세 번, 아, 세 번 하면은 받습니다. 끝.